3월 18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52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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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오늘 우리 공동체의 성경 읽기 본문은 레위기 13장, 14장입니다. 그중 13장 1에서 8절까지를 읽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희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피부의 색점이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이 그를 또 이레 동안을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또 진찰할지니 그 환부가 엷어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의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그러나 그가 정결한지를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임이라. 아멘. 레위기 13장과 14장은요, 사람에게 생긴 여러 가지 피부병을 나병이란 이름 아래 다루고 있습니다. 그 병의 대부분은요, 고칠 수 있는 병이죠. 몇 가지 세부적인 내용은요, 의학적으로 불분명하지만 여기서 1차적으로 다루려는 것은 의학적인 것이 아닙니다.
피부병으로 인하여서 그 사람이 제사장으로부터 부정하다라는 진단을 받으면요, 그는 이제 공동체 속에 같이 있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상태 자체로는요, 죄라고는 확정 짓지는 않지만 어떠한 경우에 따라서 나병은 죄의 결과로 보여지기도 하죠. 경우에 따라서 나병을 죄의 결과로 확정짓는 것은요, 민수기 12장 10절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모세의 누이인 미리암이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한 것 때문에 비방하자 나병에 걸렸던 사건입니다. 어쨌든 어떠한 사람이 피부병에 걸렸으면 이것이 전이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격리시켜야 하죠. 좀 전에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어떠한 사람이 병에 걸림을 판단하는 것은요, 전적으로 제사장의 일이었고 그는 공동체를 전염병으로부터 보호해야 할 임무가 있기 때문에 병에 걸린 사람을 격리시켜야 하죠. 우리가 코로나가 유행했던 때를 생각하시면 이러한 상황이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제사장을 통하여서 이제 진단하는데 피부병에 걸린 사람을 부정하다고 하시고 그의 병의 증세에 따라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행동 강령을 가르쳐 주시죠. 하나님께서 이러한 방법을 가르쳐 주신 것은요, 오직 공동체의 정결함을 위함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러한 명령에 대해서 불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 강하게 얘기하면 병에 걸린 사람을 죄인 취급하냐고 여길 수가 있죠. 하지만 조금 더 생각해 본다면요, 그러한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어떠한 사람이 피부병에 걸렸는데 그것을 숨긴다고 하면 어떠한 일이 생길까요? 병이 자연스럽게 퍼지게 될 것입니다. 병이 퍼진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정해지고 그 숫자가 많아짐을 의미하죠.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요, 그 병을 최초로 걸린 사람을 찾기 시작할 것입니다. 만약에 최초로 걸린 사람을 찾아내게 된다면요, 그를 향하여서 온갖 비난과 저주를 하고 그 결과 그 사람은 이스라엘 공동체 속에서 살아갈 수가 없게 될 것이죠. 또 이와 반대로 최초로 병에 걸린 사람이 제사장을 찾아가 진단을 받고 격리를 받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선 그 사람은요, 자신이 부정한 사람이라고 외쳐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경계하고요, 병을 예방하라고 할 것이죠.
그 다음 바로 격리 절차가 이어질 겁니다. 처음에는 이 사람이 부정하기 때문에 그 부정한 것으로 인하여서 욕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으로 인하여서 공동체가 부정함에 노출되지 않게 되었다는 것에 감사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방법은요, 환자나 정상인 사람들에게 모두 유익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피부병 환자는요, 시간이 지나면 몸이 회복되고 격리가 풀려서 다시 공동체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될 것이죠. 그럼요, 피부병 중에 제일 강력한 나병이 걸린 사람은 어떻게 되는지를 볼까요? 13장 45절 46절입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나병 환자가 하는 이 행동은요, 죽음을 애도하는 행동과 같습니다. 야곱이 아들들을 통하여 요셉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한 행동을 한번 잠깐 볼까요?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이것은요, 나병 환자가 하는 행동과 같습니다. 당시의 나병은요, 불치병이기 때문에 죽음과 같은 애도를 하면서 자신이 부정하다는 것을 외쳤죠. 이는 감염될 우려가 있으니 가까이 오지 말라는 것입니다. 참 가슴 아프기도 하죠. 하지만 이렇게 행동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보호해야 한다는 사랑의 마음을 가질 수도 있는 것이죠. 요새 우리 코너스톤 교회를 보면요, 감기가 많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나 성경 공부 때 많은 분들이 마스크를 쓰고 오시는데요. 이 마스크를 왜 쓸까요? 감기가 옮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들이 감기에 옮을까봐 걱정하여서 쓰고 오는 그런 사랑의 마음이 담긴 마스크죠. 어쨌든 나병 환자는 그렇게 외치고 병이 있는 동안에는 진 밖에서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공동체원들의 불안한 마음을 해소해주고 그 사람의 병이 다 회복되면요, 다시 공동체로 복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결정이 어떻게 보면 고통스럽다고 할 수 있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서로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이 나병과 비슷한, 이 피부병들과 비슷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죄입니다. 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죄는 말하지 않고요, 인정하지 않으면 처리받을 수 없을 뿐더러 전염성으로 인하여서 퍼져나갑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무사히 들어간 뒤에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방법으로 여리고 성을 점령했죠.
그 점령하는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여리고성에서 나온 물건들은 온전히 하나님께 바치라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바친 물건에 손을 대지 말라고 하셨죠. 그러나 여기서 이 물건에 손댄 사람이 나오는데 누군지 잘 아시죠? 아간입니다. 아간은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야 할 물건에 손을 댔고요. 그로 인하여서 죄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퍼지고 아이성 전투에서 패했습니다. 아간은 자신의 죄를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공동체의 죄가 퍼져나간 거죠. 자신이 부정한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정하게 만든 것입니다. 죄를 인정하지 않으면요, 이러한 결과가 나옵니다. 결국에 그의 가족은 몰살당했죠. 죄를 인정하지 않으면 나오는 결과입니다. 반면에 죄를 인정하고 고백한다면요, 그때부터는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방법대로 죄를 처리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혹시 우리 안에 부정한 것이 있거나 죄가 있는데 그것을 고백하지 못한 것이 있나요? 있다면 하나님 앞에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고백이 어렵다면요, 우리 소그룹원들에게 중보기도를 부탁하십시오. 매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공동체가 우리 소그룹원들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기도 제목을 들은 다른 사람들은요, 그 사람을 위하여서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레위기 말씀을 통하여서 피부에 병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환자와 환자가 아닌 사람들이 어떠한 행동을 하고 어떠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야 하는지 알려주셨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코너스톤 공동체를 주셨으니 서로를 사랑하고 용납하는 마음을 갖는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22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버르시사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사 죄를 처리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에 감사합니다. 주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병에 걸린 환자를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방법을 가르쳐 주신 이유가 공동체 안에 부정한 것이 들어가 있지 않게 하려는 것뿐만이 아니라 공동체를 사랑하고 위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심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도 코너스톤 공동체를 주셨으니 우리 공동체가 서로를 사랑하고 용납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친구에게 주변에 죄악된 세상의 일들에 대해 알려주셨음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은 주님의 말씀처럼 점점 더 악해지고 더러워질 뿐더러 죄악이 가득해지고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성경 말씀을 통하여 마지막 때에 어떻게 될 것인지를 알려주셨으니 그 말씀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신다 말씀하셨으니 세상의 상황과 환경을 보며 좌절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합심으로 기도할 제목들을 나눕니다. 먼저 깨어있는 신앙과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살도록 기도하시고 지금 당하고 있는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과 지혜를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과 사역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라며, 오늘 진행되는 화요 성경 공부를 위해, 목요일에 진행되는 목회자 세미나를 위해, 소그룹원들을 위해, 환우의 건강과 회복을 위해 각자 가지고 계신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시기를 바라며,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